어우, 때깔 화려한 거 봐. <laughs> 때깔 화려한 거 봐. 와, 다들 화려한 거 봐. 이 자식들.
I'm tracking Sumner's position.
조금 익숙해졌다 이거지?
You see it? Yes. Going after him.
좋아, 좋아.
Have you found Sumner yet?
He left the fort. I'm trying to get to him.
Hurry. Maddie's lost the ability to perceive time and space normally.
What?
It's complicated.
I'll go as fast as I can. Looks like he stopped.
이렇게 날면은 열기가 안 올라가요.
Should be able to catch up.
물 주변이라서. 바로 어? 수냉 쿨러. <laughs> 어, 수냉 쿨링, 수냉 쿨러 시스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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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뭔데? 저격총이 이렇게 나간다고? 더 이상 저격총의 기능을 안 하는데, 이거? 역장! 깔고? 아. 미사일 쏠라 그랬는데. 살려주세요. 어, 어, 어. 아니, 야! 날 버리고 갈라 하네, 그냥. 수리 다 된 줄 알고 갔다가 누군가 해주겠지 하고 서로 눈치 보고 안 해주고 있었어. 오, 하나 쓰러뜨렸다. 아, 씨.
님들 도와주세요. 저 지금 안전한 곳에서 죽었거든요? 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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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보호막 때려박고
A few moments later.
술탄
Two thousand years later.
죽었다. 오케이.
No time to waste. We need to get back to the others.
와, 아, 이번 건 좀 빡셌어. 점점 빡세지는 것 같은데 느낌이. 오, 새로운 타이탄을 얻었다. 드디어. 타격감이 좀 없다는 걸 이제 좀 느꼈어. 쏘는데 물총 쏘고 있는 느낌이 나. 뿅뿅뿅뿅뿅뿅. 음... 얘는 법사인 것 같고. <clears throat> 아, 남자는 화력이지. 씨. 난 처음부터 얘가 하고 싶었어. 응. 좋은 생각이 났어. 에반, 에바, 에반게리온을 한번 해보자. 됐다. 초호기. 되게, 저, 되게 산만하게 생겼네. 마티아스 삼 인방의 상태를 확인하세요. 막 죽어있고 그런 건 아니겠지? 설마. 멀쩡하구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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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움직이는데? 잠깐만. 뭐지? 뭘까요, 이게? <clears throat> 모르겠다. 건너뛰기. <laughs> 어? 아, 이게 끝이야? 계속 플레이하시려면 다양한 프리랜서 등과 함께 프리 플레이를 체험해보시거나 우두머리 광산 스트롱홀드에 도전해보세요. 야, 기껏 도색을 해놨는데 안 써보긴 좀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제가 프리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혼자 가는 거지?
Okay, freelancer, let's see what trouble we can get into today.
아, 야, 일단 색깔 마음에 들어. 일단 색깔 마음에 들어. 일단 에반게리온이야. 아, 일단 색깔 마음에 들어. 이거를 사진 한번 찍어놔야겠다. 찰칵? 일단 가봅시다. 우와, 느리다. 우후.
Scar stockpiles. If you destroy them, they can't be put to use.
아, 부수는 거야?
First one down.
라인하르트.
See, are they? That appears to be all of them. Crisis averted, huh? These scars are going to cause trouble. We need to clear the area.
A few moments later.
음, 이런 느낌.
Yes, that's it.
이런 느낌. 여기서 나가려면 어떻게 나가나? 아, 오케이. 프리플레이 끝내기. 자, 이렇게 오늘은 이월 이십이일에 발매되는 신작 게임 앤썸의 데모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음, 개인적인 느낌은 그렇습니다. 충분히 워프레임이나 디비전이나 아니면은 뭐 데스티니 같은 그런 류의 협동 탐험 게임 같은데, 이게 곧 발매인데도 문제가 뭐냐면은 곧 발매인데도 불구하고 버그가 많다는 거예요. 이게 알파 테스트다 이러면은 충분히 버그가 있는 게 이해가 갑니다. 왜냐면은 이제 막 공개해서 처음 하는 거니까. 근데 오픈 베타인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이렇게 버그가 많다는 거는 조금 걱정이 됩니다.
장점은 말씀드리자면은 일단 수려한 그래픽과 플스 기준으로 나쁘지 않은 조작. 피씨판은 keymapping이 이상하게 돼가지고 조작이 이상하다고 하는데 플스에서 패드로 해본 결과는 만족스러워요. 문제는 타격감이죠. 이 타격감 같은 경우는 솔직히 개발사에서 개선을 좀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음, 뭐 그리고 이거 말고도 아직 문제점이 되게 많아요. 뭐 깔끔하지 않은 유아이라든지 데모 기준으로 봤을 때 튜토리얼의 부재, 그리고 너무나도 치명적인 자벨린 간의 밸런스라든지 뭐 여러가지가 많이 있는데 발매까지 얼마 안 남은 만큼 개발진이 이런 문제점들을 고쳐서 게임을 내줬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오늘 데모 플레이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직 데모 플레이에서 할 수 있는 게 여러가지 있다고 하는데 굳이 저는 여기서 더 플레이를 해서 기대감을 더 낮추고 싶진 않아요. 감질나는 정도의 체험만 했으면 됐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늘 데모 플레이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제노시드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Welcome.